오늘도 거룩한 주일날 주의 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미스바로 모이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미스바로 모이라. 미스바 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스바라는 말은 지명입니다. 히브리어로 이 미스바라는 말은 초소 그리고 경계라는 뜻입니다. 이 성경에는 31회를 등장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금식하며 회개 운동을 하는 장소로서 사무엘 선지가 나라가 위급하고 어려웠을 때에 이곳에 모여서 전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경배드렸던 장소입니다. 그곳에서 큰 부흥을 이루었습니다. 부흥이란 단어는 히브리어로 카야흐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숨을 쉬다, 바람을 불다, 바람을 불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바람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좋은 바람, 축복의 바람, 성령의 바람, 은혜의 바람을 불게 하는 것이 부흥입니다. 기도란 영적인 호흡입니다. 만약 어느 순간 기도가 멈춰져 있다면 여러분 이번 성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기도가 다시 살아나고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소생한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죽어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은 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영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속에 영혼이 있는데 영혼이 죽은 사람들이 있어요. 살아나는 것입니다. 죽은 생각도 살아나고 죽은 믿음도 살아나고 죽은 삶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거듭남을 체험할 수 있는 시간들입니다. 영적으로 죽어있는 사람이 다시 살아납니다. 메마른 나무나 식물들이 다시 소생하는 것처럼 시들은 영혼이 다시 소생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47장 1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성전 문지방이 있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막 흘러나오는 것을 에스겔이 본 것입니다. 그 물이 발목까지 찼습니다. 발목까지 찼으니까 힘을 얻고 성전으로 향하여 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1천척을 측량했더니 무릎까지 차 올라왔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요즘은 많은 분들이 무릎을 안 꿇고 합니다. 의자가 <laughs> 익숙해졌으니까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또 1,000척을 측량해 봤더니 물이 가슴 가까이 차 올라왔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름다운 헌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허리띠를 띠고 금띠를 띠고 주님을 섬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강단으로부터 흘러나오는 말씀을 받고 은혜를 입으면 주님 앞에 헌신을 합니다. 그리고 강이 건너지 못할 정도로 풍성하게 찼습니다. 생명의 생수를 힘입어 뜨거운 가슴으로 헤엄치듯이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그리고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할 수 없는 사람도 사랑하고 축복하기 싫은 사람도 축복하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벌과 갯벌은 소생하지 못합니다. 에스겔서 40장 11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 진벌과 갯벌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진벌과 갯벌은 웅덩이 같은 그러한 곳입니다. 물이 흘러 들어가지 못하니까 이 결국은 말라버리고 아무것도 살 수 없는 갯벌 땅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태양이 내리쬐니까 위에 소금이 다 얹어져서 쓸모없는 땅이 된 것입니다. 우리 영혼도 강단에서 흘러나오는 생수의 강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아니하면 진벌 갯벌처럼 변하는 것입니다. 아무 쓸모없는 사람으로 전락하는 것입니다. 몸도 마음도 생각도 아무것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없는 삶이 됩니다. 그러기에 이사야서 55장에는 너희는 내게로 나와서 말씀을 들으라, 말씀을 청종하라, 그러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그래서 집회를 하고, 그래서 특별 성회를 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니까 진벌이 되고 갯벌이 돼서 그냥 심령이 말라버리고 소금 찌꺼기만 남는 그런 곳이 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사사시대의 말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아니하고 이방신을 섬기게 됐습니다. 아스다롯과 이 원주민들이 섬겼던 신을 또 그들이 섬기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이 그들을 그 우상의 손에 빠져들어가게 해서 곤경을 처하게 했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고 살지 아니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지 아니하면 다른 것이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런 경험들이 우리가 수없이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이 대적의 손에서 빠져나가야 되는데 이 공격을 어떻게 빠져나갈까? 백성들은 뭐 오리무중이죠. 백성들은 윗분들이 어떻게 하는가 그로 따라서 움직이지 않습니까? 이때에 사무엘 선지가 명령을 내리는 것입니다. 어디로요? 미스바로 모여라. 경계처소로 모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무엘을 통해서 성회를 열게 하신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공격과 협박에 고생을 할 때에 우리가 살 길은 이때 여호와를 찾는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 편에 들어오시면, 우리 편에 들어와 주시고 우리 편에 서시면 승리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부흥의 시작은 모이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7장 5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여라. 이렇게 명령하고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영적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됩니다. 요즘 코로나 팬데믹이 지나가면서 교회에서 영상 예배를 틀어주고 하니까 집에서 영상 예배 드리는 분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가나안 교인들이 생겼다는 말이죠. 어쩔 수 없는 상황에 한 번이나 또 군대가 있는 아이들이 영상 예배 한 번쯤 주일날 드리는 것이지, 이제 성전으로 나오셔서 예배 드리셔야 합니다. 돌아와야 됩니다. 부흥은 돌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미스바 성회를 통해서 충실한 제사장을 세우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이 오늘 본문의 사무엘 선지입니다. 하나님은 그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의 사람을 선택해서 세워 당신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담은 아름다운 선지자, 기도의 사람 사무엘 선지를 세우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장 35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충실한 제사장을 시킬 거다. 그는 내 마음 내 뜻을 잘 전달할 거라는 거지요. 성도 여러분, 미스바 성회를 위하여 준비하고 실천해야 할 네 가지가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오늘 본문 3절과 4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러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돌아오려거든 하나님께 돌아와야 된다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몸도 마음도 눈도 시선을 돌리지 않는 거죠. 우상이라는 것은 마음을 뺏어가는 것이거든요. 시선을 뺏어가는 거거든요. 내 사랑하는 아내 얼굴을 보고 살아야지 다른 여인 바라보면 시선을 뺏어가는 거잖아요. 내 아버지를 좋아해야지 다른 아버지 좋아할 수 없잖아요. 아무리 장인이 좋다 할지라도 <laughs> 죄송하지만 내 아버지가 더 좋지 뭐. 아내가 아름답고 고마우니까 또 장인도 고맙게 생각하고 살아야죠. 내 아버지가 제일 1번 아니겠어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우상을 섬겼던 것에 내려놓고 우상과 세속주의에 빠져 있었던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방의 우상들을 다 제거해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집을 나갔던 탕자가, 야, 내 아버지 집에는 품꾼들도 배불리 먹고 행복하게 사는데 나는 여기 와서 주려 죽는구나. 그리고 생각하고 하나님께로, 우리 자기 아버지에게로 돌아옵니다. 살 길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우리 영혼이 살고 삶이 사는 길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길뿐입니다. 여러분, 예배에 나오는 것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부흥성에 오는 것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기근이 생겼을 때, 질병이 있을 때, 사업에 어려움이 있을 때, 내 영혼이 기갈할 때 회복하고 살 길은 오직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듯 온 성도 예배로 돌아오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5절과 6절을 보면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뭐하리라? 기도하리라 하매. 선지자의 금식 기도입니다.
저는 이번 성회를 앞두고 며칠 금식하며 기도할 결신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을 선택했기 때문에 나의 행위도 바뀌어진 것입니다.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또 6절을 보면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께 앞에 붓고 그날 종일 뭐하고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다스리지라. 백성들의 회개 기도입니다. 주의 종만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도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부흥성회는 금식하면서 기도하면서 회개하면서 준비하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18장 41절과 46절은 엘리야가 기도하는 장면이 아주 장엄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 읽을 수는 없는데 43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사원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7번까지 다시 가라. 기도를 한참 하다가 얘야 뭐 보이는 거 없니? 눈 뜨고 그의 몸종이 집사가 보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또 기도하고 봐라. 안 보입니다. 또, 또, 또 이렇게 7번 기도했어요. 끝까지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종이 보고 가는 거예요. 예, 저 지중해 앞바다에 손 많은 구름이 하나 보입니다. 그러냐? 그래 왕에게 이르라. 지금 큰 우레소리가 있다고 빨리 내려가시라고. 기도는 응답될 때까지. 우리가 왜 능력 있는 삶을 못 사는 것인가 하면 기도하다가 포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그렇게 권면도 하고 제자닥을 하면서 기도 일지를 쓰라고 그러죠. 2024년 6월 16일 기도 제목 뭐뭐뭐. 그러다 보면 어느 날 그 기도 제목이 저절로 와 있어요. 그런 경험들이 여러분 오늘까지 살면서 많으시지 않습니까? 간절한 기도입니다. 선포하는 기도입니다. 열왕기하 5장을 가보면 나아만 장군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문둥병자입니다. 장군입니다. 그 감추고 살기 아주 매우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그때 어린 소녀의 말을 듣고 그가 자기 부하들과 함께 물품을 싣고 갑니다. 갔을 때 나에다 보지도 않고 가서 기도해 주지도 않습니다. 얼굴도 보여주지 않습니다. 엘리사가. 그러면서 종에게 말하기를 요단강에 가서 7번 들어갔다 나오라고 말합니다. 화가 뻐럭치면서 돌아가겠다고 했습니다.
옆에 있던 믿음 좋은 신하가 아유 그래도 믿음으로 선지자의 말을 듣죠. 목사의 말을 들으며 뭐 손해 나겠습니까? 그리고 그 말을 듣고 한 번 들어왔다 나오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야, 뭐 난 거 있냐? 뭐 변했냐? 아니요. 한 번 더. 일곱 번 들어갔다 나왔는데 그 피부가 어린 나이의 살처럼 여상이 회복을 한 것입니다. 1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 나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블레셋의 공격을 받은 이스라엘처럼 어려움을 겪고 있으십니까? 이겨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직 하나, 기도하는 것뿐입니다. 야곱이라는 사람도 밤샘을 하면서 기도를 딱 두 번 했지요. 그가 아버지 집을 떠나 자기 외삼촌 집으로 가는 가운데에 베델에서 창세기 28장에서 밤새도록 기도를 했어요. 기도하고 받은 은혜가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하는 것을 봤죠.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을 합니다. 그리고 꼭 20년이 지나서 그가 부하가 되고 그리고 그의 약속의 자녀 요셉을 낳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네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정면으로 말씀하셨고 그 말씀 듣고 출애굽을 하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20년 동안 칼을 갈고 있었던 형 에서를 만나게 되어지는데 무서웠어요. 무서웠어요. 여러분, 인생 사는 것은 무서운 거예요. 심한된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어려움을 만나면 누구든지 무섭고 죽음의 위기, 미래에 대한 위기가 나에게 두려움으로 찾아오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날에 밤에 그 아내 다 보내고 아이들 다 보내고 이제 빈 털터리가 됐어요. 재산도 다 보냈어요. 그리고 밤에 밤새도록 철야 기도를 하는 거예요. 나를 살려주십시오. 나를 축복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하나님을 만났던 경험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돌아와요. 그래, 야, 네 이름은 도대체 뭐니? 예, 야곱입니다. 야, 너를 사기꾼이라는 이름을 쓰지 말고 승리자라는 이름을 쓰자. 그리고 이스라엘로 바꿔줍니다. 나를 축복해 주세요. 안 놔라. 끝까지 붙잡고 늘어지니까 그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고 그가 새롭게 변하는 거예요. 그리고 형을 만나러 갈 때 두렵지가 않았어요. 왜요? 하나님이 내 편이시니까. 하나님이 내 뒷배를 해주시니까. 그리고 강을 건너서 형님을 보러 가는데 형님이 그의 동생 목을 끌어안고 우는 거예요.
이 재산은 다 뭐냐? 형님 겁니다. 아니다. 나도 많은 재산이 있다. 너 가지고 가자. 한 집에 함께 살자. 아닙니다. 저는 딴 길을 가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헤어지죠. 기도하고 받은 은혜인 거예요. 야곱이 어떻게 갑니까? 창세기 33장 3절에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은혜를 받으니 겸손해졌어요. 늘 사기치고 늘 빼앗고 늘 쟁취력에 앞장서고 경쟁에 아주 능했던 사람이었는데 은혜를 받고 주님을 만나니 급겸손해졌어요. 형님 얼굴을 보니 하나님 얼굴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겸손해집니다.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 만나주십니다. 기도하면 우리 속에서부터 하나님의 주시는 용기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가 변한 것입니다. 그게 기도하고 받은 은혜라는 거예요. 기도는 내가 했는데 은혜가 저쪽으로 가는 거예요. 원세계로 가는 거예요. 그 저를 하나님이 만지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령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미리 준비하며 기도한 사람들에게 이런 혜택과 이런 응답과 축복이 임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9절로 10절을 보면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우리가 사역보다 봉사보다 늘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리셔야 됩니다. 오늘도 3부 성가대 하시는 분들이 몇 분 분들이 2부 예배를 드리고 계시거든요. 왜요? 예배 드리고 3부 예배 시간에 성가대 못 쓰고 음식 준비하러 올라갈 거죠. 먼저 예배. 온전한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이 이스라엘 앞에서 스스로 패하고 도망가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천둥과 번개를 치고 빗소리를 팍 크게 난 거예요. 천둥 번개 치면 여름일지라도 대낮일지라도 하늘이 컴컴하고 무섭죠. 누구든지 벌렁벌렁 가슴이 하죠.
그래서 그들이 도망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온전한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이 큰 우리를 바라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적군을 물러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승리의 역사가 오늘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온전한 예배는 원수마귀 손못되고 환난 풍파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하시면 됩니다. 네 가지 실천을 하면 네 가지 축복이 있는데, 첫째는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10절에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가 버린 거예요. 패한 거예요. 원수마귀가 떠나갔어요. 두 번째, 하나님의 손이 막아주셨어요. 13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으로 돌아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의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아주셨어요. 하나님의 손이 블레셋 딱 막아주셨어요. 이북의 복잡한 사람들, 중국의 복잡한 사람들, 일본의 약삭빠른 사람들 하나님이 막아주고 계십니다. 아멘한 사람만 역사하실 줄로 믿어요. 셋째, 회복시켜 주십니다. 14절 읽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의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뺏어갔던 블레셋 사람들 것을 다 찾아갔어요. 여러분, 뺏긴 것들 많잖아요. 찾게 될 줄로 믿어요. 모든 것을 찾게 됐어요. 마지막은 평화가 왔어요. 평화가. 자, 사무엘상 7장 14절 하반절을 읽습니다. 시작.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여러분, 남북전쟁 이후에 이토록 70여 년 동안 전쟁이 없이 산 것, 하나님이 이 민족에게 평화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블레셋이 물러가야 됩니다. 나를 괴롭히는 모든 것들이 떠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에게 평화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사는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평화가 있어야 되고, 우리 후손들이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이 막아주사 평화를 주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온전한 예배가 회복될 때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부흥성회의 귀한 주의 종을 통해서 회복과 치료와 능력과 기념비가 될 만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또 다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나고 보면 아, 그래서 그랬구나, 아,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역사하셨구나라고 지나고 보면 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때에 미스바로 모이듯 부흥성회의 주일날에 모든 예배에 동참하셔야 됩니다.
교회로 모여 하나님 앞에 모이셔야 됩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금식하며 예배를 드리며 감사 기념비의 역사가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의 십자가로 승리케 해주실 것입니다. 모든 것이 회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함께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